대변인실 보도 사백사십삼, 미 백악관 논평 팔십팔. 바이든 정부는 다른 나라 내정에 간섭 말고 제국주의 침략군 미군을 모두 철거하라. 하나, 주 아프간 미군의 굴욕적인 철거가 이어지고 있다. 아프간 탈출 사태가 발생하자 십육 일 바이든은 긴급 대국민 연설에서 국익이 없는 곳에서 싸우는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 모든 비난을 떠안겠다고 떠들었지만 바이든 정부의 중동 정책에 대한 국내외 비판 여론이 거세다. 바이든은 이십사 일 철군을 빨리 끝낼수록 좋다며 이달 말 철군 시한을 고수했다. 앞서 미 중앙 정보국장과 탈레반 지도자의 미군 철수 시한 연장 합의가 불발됐다. 주 아프간 미군 철거 약 삼 개월 만에 아프간 친미 정부가 붕괴되고 탈레반이 재집권하면서 이십 년 아프간 전쟁에서의 미국의 참패를 전 세계가 확인했다. 둘, 아프간 사태는 미국의 제국주의적 침략과 간섭의 필연적인 결과다. 미국은 세계적 범위에서 제국주의 침략 군대를 앞세워 주권국가에 대한 내정 간섭을 자행하고 온갖 전쟁 연습을 벌이며 세계 민중의 안전과 평화를 위협하는 주범이다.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를 빌미로 아프간 침략 전쟁을 감행한 미국의 진짜 목적이 중앙아시아의 석유, 천연가스 장악에 있다는 것은 공개된 사실이다. 미국의 군사, 경제적 이익을 위한 제국주의적 침략과 간섭은 해당 나라의 친미 세력을 양산해 미국의 독점적 지배권을 확보한 반면 그 나라 민중의 혁명적 각성을 촉진시키는 객관적 요인으로 됐다. 미 제국주의의 지배정책이 세계의 피억압, 피착취 민중의 강력한 반미, 반제투쟁으로 묻어, 무너지는 것은 시간 문제다. 셋, 바이든 정부는 아프간, 코리아를 비롯해 다른 나라에 대한 내정 간섭을 즉각 중단하고 전 세계의 모든 미군을 철거해야 한다. 미국은 이십 년간 전쟁 비용으로 이조 이천육백십억 달러를 쏟아붓고도 결국 참패했다. 무엇보다 전쟁으로 인한 사망자는 이십사만 명을 넘어섰고 이천십이 년 이후 귀향하지 못한 아프간 난민은 오백만 명에 이른다. 이제 침략군대 미군이 있는 한 세계 민중의 생존과 발전을 절대적으로 보장받을 수 없다는 것은 세계적인 반미 반제투쟁의 실천적 교훈이며 진리이다. 바이든 정부는 아프간에 저지른 온갖 파괴행위와 학살 만행, 약탈에 대한 책임을 지고 즉각 사퇴해야 한다. 그리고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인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을 철, 전 세계에서 당장 모두 철거해야 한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칠 일 워싱턴 디씨 미 백악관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